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씨피비입니다. 저는 애니,게임 속 쓰리 캐릭터 월드컵 사십이 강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쥐돌이랑 둘리. 둘리, 아니, 둘리는 이제 고길동 부려먹고, 쥐돌이는 페류나죠. <clears throat> 담비랑 거지형제. 제가 아따아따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거지 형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우랑 기철이 불꽃 패들이. 오우야. 씨 보라는 소동공. 어이 빨리 덤벼라. 이 껌도. 어우 씨. 단조 집게상 집게사장. 치코리타 스판담. 성능이 구닥다리죠. 이 엽기 같은 녀석. 공옥순. <laughs> 뒤에 있는 기억이 울고 있는 거 보소. 노진구 똥포 아저씨 일당. 똥포 아저씨 일당은 그리 나빴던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제 기억상 노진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자광 히그마랑 짤랑이 나라라 호빵맨. 계속 찡얼거리죠. 초자랑 코난. 코난 아주 잔인한 녀석입니다. 마치 총 하나 갖고 그냥 헤이하치 신혼부부. 짱구에 나오는데 저 신혼부부는. 헤이하치는 라이온킹도 아니고 즈가들의 딱 떨군 얘이기 때문에 헤이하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 대 호카게. 제가 나루토를 안 봐서 어린이 상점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리랑 히루루크. 음, 원피스도 안 봤기 때문에 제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락이랑 훈발롬. 오우야, 훈발롬. 할머니 보리고개 인성. 아빠 양말 조저는 그 사건. 나루토를 안 봤기 때문에 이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마준 유희왕 사스케 나루토. 제가 둘 다 안 봤는데 표정 보면 어떻게 어떤 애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딱 봐도 얘가 더 나빠 보인다 라는 거. 자, 십육 강입니다. 어린이 탐정단이랑 공옥순. <coughs> 아유, 머리에 메고 있네. 아유, 기영이 때문에. 훈이랑 기철이. 오야. 기철이는 너네 아버지 돌아가셨잖아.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씨. 오우야.
노진구랑 찌꼬리다. 노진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난이랑 제리. 코난보다는 제리죠. 손오공이랑 거지, 거지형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 집게사장, 집게사장 올리도록 하겠고요. 지돌이랑 헤이하치, 지돌이, 사마준이랑 짤랑이 찡글찡글거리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강입니다. 제리랑 거지형제, 아, 거지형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철이랑 짤랑이, 아, 기철이, 집게사장이랑 노진구, 집게사장 올리도록 하고요. 지돌이랑 공옥순, 아, 둘 다 검정고무신인데, 아우, 요 보라색이 피부로 들어가면 딱 그냥 타노스 그 자체. 공옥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강입니다. 거지형제랑 집게사장, 거지형제 올리도록 하겠고요. 기철이랑 공옥순, 아, 이거는 기영이가 이러고 있죠. 하지만 여기 기철이었다 그러면 기철이가 바로 그냥 불코패드리 해갖고 옥순이, 어우, 기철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승전입니다. 기철이랑 거지형제. 어, 이거는 알 수 있습니다. 기철이 <clears throat> 기철이가 거지형제한테 라면 뺏기죠. 그 뜻은 뭐다? 거지형제가 기철이보다 위다. 거지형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승전 우승자는 거지형제가 되었습니다. 한번 랭킹을 볼까요? 훈이 일 위네. 아, 거지형제 구 위야, 구 위. 자, 그러면 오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아니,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그럼 전 이만 안녕.